아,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공기업별로 그, 어, 예상 질문을 한 가지씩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릴 겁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이번 공기업은 남부발전소예요. 그러니까 발전소 관련된 질문들, 어, 공기업에서 주로 나올 수 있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저는 예상 질문을 만들어 드리거든요. 기출도 뭐 보지만, 그래서 어, 제가 만든 예상 질문 중에 십이 번에 보면 설비 점검 중 기계상 경미한 하자를 발견했다. 설비 점검 중 기계상, 이제 기술 직군에 대한 예상 질문이겠죠. 경미하여 당장의 문제의 소지는 없지만 이를 이야기할 경우 선배가 문책당할 수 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예요. 근데 이게 기술직군만 그런 건 아니고 행정직 같은, 행, 경영지원직 같은 경우에는 경영, 그 업무상 경미한 하자를 발견했다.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예요. 근데 말을 하게 되면 선배가 문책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를 체크하는 거냐면, 사실은 이제 남부발전소나 뭐 남부발전소뿐만 아니라 그런 발전소 관련된 곳에서 이 하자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안전에 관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어, 요구가 큰 공기업들이 주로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경미한 하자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 않고 답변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상황 질문은, 상황 면접은 주어진 상황 안에서 다시 여러분들이 세부 상황을 설정한 다음에 그 설정한 세부 상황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해답을 얘기해야 된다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경미한 하자가 절차상의, 형식적인 절차상의 하자인 건지 아니면 절차가 아닌 목적, 본질, 내용 본질에 관한 하자인데 이게 경미한 건지를 먼저 크게 구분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내용에 관한 하자도 이게 계속 누적돼 일회성으로 그치는 것인지 아니면 누적되었을 경우에 큰 문제로 발전할 소지가 있는 건지, 아니면 일회성이든 아니든 간에 내용상의 하자 같으면 무조건 안 된다는 식으로 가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뭐 여기뿐만 아니라 심층 면접에서 추상적인 용어에 관련된 답변을 하실 때는 용어 정리를 먼저 하셔야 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상황 설정 질문에서는 주어진 상황 안에서 그 상황 안에 포함되는 세부 상황을 설정한 다음에 그 상황에 대한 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경미한 하자에 대한 정의, 경미한 하자가 예를 들면 절차상 하자인지 내용 본질적인 하자 부분인지, 본질적인 하자 안에서도 일회성에 그치는 건지 아니면 반복적으로 일어날 경우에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건지 여러 가지 상황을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저는 원칙상 형식적인 절차상 하자라 할지라도 저는 무조건 이 보고체계에 의해서 보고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게 본인의 원래 인생관이나 생활 패턴과 연결이 돼야 돼요. 유기적으로. 그런 분들이 있어요. 룰이 사소한 절차라 할지라도 규칙은 무조건 지켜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셔도 상관없어요. 이게 유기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답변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모범 답안을 주는 곳에서 모범 답안을 보고 얘기할 경우에는 다른 답변들과 유기적인 관계가 깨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전문가들이 하는 코칭은 사실은 그러한 유기적인 부분이 여러분들의 인생관이나 여러분들의 가치관과 지금 말한 직무 상황에서의 행동 패턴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지 유기적인 연결성을 체크해 드리는 게 저희들의 역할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팁은 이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제일 많이 실수하기 쉬운 어, 부분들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문의는 카톡 플러스 친구의 디에스에이 컨설팅을 검색하시면 저희 회사 카톡 플러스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에 일 대일로 이제 카톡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려요. 저희 회사 전화번호도 있고 홈페이지도 있는데 제가 이제 예약제로 운영하다 보니까 어, 직원이 없어요. 네, 직원을 둘 마음도 없고 앞으로도. 그래서 물론 요즘에 총무 직원이 좀 많이 예, 절실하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시간당 예약이 계속 잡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화로 뭐 어떻게 상담을 못 해드려요. 방문도 힘들고. 그래서 카톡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 대일 온라인 코칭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울 경기권이나 강원도, 충청 전국 도시에서 다 연락이 오셔서 코칭을 받으시거든요. 그래서 서울에서 내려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경기나. 그래서 어, 전화로 코칭 받으셔도 됩니다. 제가 프로그램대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